하나, 둘, 셋, 넷, 네. 안녕하세요, 허시입니다. 네, 오늘은 네, 파이널 판타지 7 레이드, 네, 제가 기다렸다는 바로 그 픽업, 네, 유피 잭스 픽업 드디어 왔습니다. 네, 그때가 왔고요. 네, 오류 안내 또 하나 떴네. 네, 어드랬든, 네, 픽업 소환 다챠오 석상. 아마 유피 이벤트 그거 두 개나 겠나 아니고 뭐냐, 그 이름 뭐더라? 왜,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하여튼 유피네 마을에서 석상 올라가면서 하는 바로 그때 이벤트를 재현한 것 같아요. 뒤에 보면 석상 보이죠? 부처님 석상 같은 거, 요런 거 보이는 거 딱 그때인 것 같습니다. 네, 그때를 하면서 이제 캐릭터 픽업 소환 유피가 나오면서 잭스는 도대체 여기서 왜 같이 나왔는지는 모르겠네요. 하긴 근데 크라이시스 코어에서도 이제 잭스가 이쪽에 오긴 했었거든요. 근데 여기까지 막 올라갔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네, 요렇게 픽업 되고 있습니다. 유피 잭스. 저는 개인적으로 유피 잭스 둘 다 제가 이제 좋아하는 캐릭터거든요. 네, 유피 같으면은 제가 파이널 판타지 7을 처음 플레이할 때 가장 처음으로 게임을 했을 때 이제 클라우드가 데이트하는 상대를 그 티파 에어리스, 유피 그리고 바레트 이렇게 <laughs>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제가 처음으로 선택을 한 그 역해가 이제 유피였어요. 되게 이제 유피가 조금 네, 게임상에서 얻기 힘들 뿐더러 되게 재밌는 애라고 생각을 해서 그랬습니다. 근데 그때 같으면 뭐 그래픽이 그렇게 좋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 유피란 <laughs> 캐릭터가 그렇게 어린 캐릭터일 줄도 몰랐고, 뭐 어리다기보다는 그냥 뭐 그냥 다 10대 10대, 뭐 티파랑 에어리스도 10대 같잖아요. 에어리스 조금 나이가 있어 보이지만 어쨌든 티파는 10대 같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저만 그렇게 생각하네요. 네, 어쨌든 네, 그랬기 때문에 네, 유피를, 죄송합니다. 네, 에어리스를 싫어하는 건 아니고요. 다만 티파를 더 좋아할 뿐입니다. 네, 어쨌든 네, <clears throat> 그랬기 때문에 네, 둘 중에 하나를 이제 선택을 했는데, 픽업 이제 스텝업을 보니까 둘 중에 한 명을 확정으로 뽑을 수 있는 스텝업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아쉬운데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네, 요렇게 하고 있고요. 네, 좋아요. 한번 가보도록 하죠. 한번 가보고 이제 뽑기 뽑을 대로 뽑아 보겠습니다. 네, 유피나 잭스. 유피를 가죠. 엔간하면 유피 쪽이 나을 것 같아요. 저 평가 자체는 유피가 더 귀여우니까 좋아요. 유피로 가죠. 일단은 다챠오 석상 네, 클리어하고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신상인 앞에 전투 객성급 여러분들을 위해 아껴뒀다고요. 땅 속성으로 4회 이상 저에게 피해를 줘야 되네요. 4회는 조금 힘든데, 자, 친구분을 어떤 친구분을 데려갈지 잘 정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그냥 아무나 데려가 버리고, 아무나 데려가면 안 되죠. 네. 왜냐면 쟤는 티파를 데리고 가기 때문에. 이번 멤버 <laughs> 소개입니다. 네, 파이널 판타지 7 유닛으로 이렇게 구성을 해봤고요. 잠깐만요. 일단은 그러면은 바레트가 <coughs> 요렇게 끼고 가고, 그러면 두 번 두 번 할 수 있단 말이죠. 좋아요. 이 파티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네, 첫 번째 멤버, 네, 티파입니다. 티파 일단 아이가이오남 말고 필터를 정렬해서 땅 속성 공격을 할 수 있었던 것 같거든요. 아, 역시 할 수 있는 게 많죠. 리코의 전투용 장갑, 공격력 10%, 공격력 10%. 하지만 이쪽이 조금 더 나은 것 같은 느낌. 좋아요. 요렇게 하면 땅 속성 피해 다음 턴에 잡을 수 있겠죠. 자, 첫 번째 멤버 티파입니다. 요렇게 세팅 좋습니다. 티파는 항상 강력하다고요. 좋아요. 네, 두 번째 멤버 우리 주인공 클라우드, 네, 에스터리스크 들고 있고요. 요렇게 세팅 했습니다. 설마 뭐 번개 속성 저항인가? 모르겠네요. 한번 가보면 알겠죠. 세 번째 멤버 바레트입니다. 네, 자기 트마 미싱 스코어 달고 있고 요렇게 세팅을 했지만 공격력 800밖에 안 나오는, 네, 불쌍한 사성 출신 바레트고요. 네 번째 멤버 캐트시입니다. 네, 요렇게 <laughs> 세팅했습니다. 도대체 얘는 스킬을 보시면은 도대체 어떻게 세팅해야 될지 종잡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대충 꼈어요. 일단 구색만 맞춰놨습니다. 네, 다섯 번째 멤버 에어리스입니다. 요렇게 세팅해뒀습니다. 에어리스의 힐 능력이 사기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버틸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해보면서요. 네, 효우는 요렇게 세팅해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자, 이 파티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땅 속성으로 4회 이상 피해를 주는 게 일단 중요할 것 같고요. 어쨌든 레이드이기 때문에 금방 끔살나지 않을까 싶네요. 금방금방 잡아버리도록 하죠. 네, 좋습니다. 자, 랩스 나왔고요. 일단 에어리스가 소생의 대기적 걸어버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클라우드, 스톤, 바레트 격진. 티파는 그냥 평타 때리면 될 것 같고요. 좋아요. 한 번만 더 데미지를 주면 되겠죠. 그리고 캐트시는 일단은 조롱하기로 공격력과 마력을 깎아버리도록 하죠. 네, 그리고 효우는 무해경제 한번 사용하겠습니다. 좋습니다. 환우, 물어뜯기, 물듯물듯. 아, 약해 빠졌는데요. 이렇게 약해서야 이거 되겠어? 네, 좋아요. 그럼 파이널 헤븐의 효우는 무해경제 썼지만 더블 블레이드로 썰어버리겠습니다. 어차피 죽을 것 같거든요. 자, 바레트 격진 한번 쓰면은 땅속성 피해 4번, 네, 주는 게 되고요. 3턴 이내 완료해야 되기 때문에, 네, 티파랑 효우로 갈아버리도록 하죠.
좋습니다. 이 정도죠? 간단하죠? 아주 간단하게 all mission 하면서 레이드, 이번 레이드도 편안하게 열심히 돌면 되겠군요. 어렵지 않네요. 레이드 같으면 제일 처음 나왔을 때 바무트 레이드가 조금 어려웠고, 그때 전 아마 각성급 못 돌고 최상급 돌았던 걸로 기억합니다만, 어쨌든 네, 그 이후로는 그냥 순탄순탄하게 엔간한 레이드 스토리 다 잘 돌고 있습니다. 다행스럽게 말이죠. 네, 좋아요. 일단은 다챠오 석상은 여기까지고요. 네, 좋아요. 이제는 저에게 남은 건 정말 뽑기뿐이야. 좋아요. 유피, 잭스. 아, 요 둘 중에 어떤 걸 돌릴지 좀 좋아요. 그래도 유피를 제가 좋아하는 편이니까 유피 쪽으로 가보도록 하죠. 하지만 그 전에 일단 C+1 티켓 한 장 있습니다. 좋아요. 요거부터 워밍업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가봅시다. 좋아요, 좋아요. 물론 유피 2개, 잭스 하나면은 유피 2개, 잭스 2개? 아, 그러면은 스텝업을 멈추는 양이 있습니다. 좋아요. 과연? 과연? 정말 안타까운 결과. 첫 번째 결과 매우 안타까워요. C+1 티켓 소환 매우 안타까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위해서 아껴둔 무료 C+1도 한번 가보도록 하죠. 여기서는 무지개가 한 개 뜰 것 같습니다. 좋아요. 느낌이 좋아요. 가보도록 하죠. 고! 과연? 과연? 똑똑. 누가 왔어요? 죄송합니다. 네, 하나도 안 떴네요. 액땜 하는 거예요. 제가 유피 2개, 잭스 2개를 네, 얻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막 들고 있습니다. 좋아요. 그리고 이제 네, 3부래 3주년 이제 유저소망 이벤트 2부 하고 있고요. 어떤 걸 하실지는 여러분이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으면은 아마 2번을 고르지 않을까 싶은데, 장비 TMR 소환도 근데 트마잖아요. 이거 슈트마가 아니고. 그럼 필요 없는데. 어쨌든 그리고 플레이 가능 글로벌 오리지널 NPC는 뭔지 모르겠네요. 어떤 건지 이거 좀 알아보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자, 좋아요. 그러면 일단은 3주년 티켓 소환 지금 요것도 미리 뽑아보도록 하죠. 고! 자, 여기서 아주 혜자로운 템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물론 운빨이지만, 자, 유닛 이렇게 나왔고요. 아이씨, 네, 한 번씩 보도록 하죠. 4성 티켓 나왔고 바로 스킵을 해버렸네. 5성 선택권 하나 나왔죠. 나이스죠. 좋습니다. 자, 그리고 EX 티켓 5성 소환권이 한 장 있으면 정말 정말 좋겠네. 정말 좋겠네.
하지만 5성 선택권이 2장, 보장 티켓 1장, 나이스. 바로 이렇게 하는 거죠. 좋아요. 두 번째 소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열어보자고요. 3주년 정말 좋다. 아유, 유닛이 너무 많은데요. 너무 많아요. 별로 좋지 않아요. 유닛보다는 아이템에서 좋은 게 나오는데, 아, 과연. 자, EX 티켓 별로, 아, 이번에 망한 것 같죠? 유닛이 많을 때부터 느낌. 5성 보장권 한 장. 대단하지 않습니까? 정말 운이 좋은 편이다. 와, 정말 운이 좋다. 좋아요. 한 장, 네. 아까 그러니까 결국 두 장씩이죠. 5성 선택권 2장, 그리고 확정권 2장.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 요거를 한번 쓰기 전에, 네, 이제 프리미엄 10+1 소환 티켓도 이제 오늘 한 장 수령을 했기 때문에 좋아요. 요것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4성 이상만 나온다고요? 고! 자, 이번에 무지개 3개, 3개 예상해 봅니다. 3개. 야, 너 왜 노란색이 내려오니? 너 정말 못된 아이구나. 과연? 과연? 두근두근. 그래요, 두근두근. 아, 무지개 단 하나. 무지개 단 하나. 이게 5성이 될 수도 있는데. 알아내야. 이거 세 번째인가? 다섯 번째인가? 모르겠네요. 어쨌든 아라네야 하나 획득을 했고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어쨌든 EX 티켓 2장, 네, 5성 확정권 2장, 네, 여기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가버리죠. 다 가버렸. 짜잔. 네, 첫 번째 무지개에서는 어떤 친구가 나올까요? 네, 두근두근하는 마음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고! 자자자, 짠짠 짠짠짠. 크림슨이 또 나왔네요. 네, 두 번째 크림슨. 네, 감사합니다. 진짜로 저 엄청 오리지널 캐릭터, 그러니까 FFB 오리지널 캐릭터 진짜 잘 뽑는 것 같지 않아요? 우리 시리즈 유닛이 엄청 많은 것 같은데 진짜 환상적으로 비켜가지고 <laughs> FFB 오리지널 유닛 엄청 잘 뽑는 것 같아. 네, 좋아요. 두 번째 EX 5성 티켓 가보도록 합시다. Go go! 자, 이번에 무지개에서는 누가 나올지 두근두근하는 마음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Go go! 짜잔!
마키나. 아, 애매해. 네, 세 번째 마키나고요. 감사합니다, 마키나. 말은 감사합니다라고 했지만 조금 덜 감사한 느낌? 그래, 뭐 슈트마가 되고 있으니까요. 좋아요. 이렇게 된 이상 남은 건 정말 유피 스탭업 뿐이야. 좋아요. 유피 스탭업 한 번만 돌려보고 일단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해야겠네. 그래도 1000 라피스가 남는구나. 네, 우타이 마을이다. 우타이 마을. 네, 그 석상 있던데 유피 이제 고향이 우타이 마을이죠. 좋아요. 일단은 스탭업 첫 번째 4000 라피스로 11연속 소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네, 음악이 듣기 좋지만, 네, 요 음악이 자꾸 나가면 저작권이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저한테 이제 유튜브에서 메일이 날아오기 때문에 살짝살짝 떠들어가면서 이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과연 결과는 무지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개뿔. 네, 첫 번째, 네, 깡 망했고요. <laughs> 네, 두 번째 소환. 네, 좋아요. 메탈 사부텐 10마리, 아, 필요 없거든요. 오, 뭐 7성은 못 가면은 필요가 없어요. 네, 좋아요. 두 번째 연속 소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피 나라! 잭스 나와라! 나와 좀! 네, 과연 누가 나올까? 아, 이거 참 첫 번째 기분이 안 좋은데요. 이거 오늘 좀 일진이 별로 좋을 것 같은 기분은 아니란 말이죠. 하지만 여기서 무지개가 한 개 나왔죠. 자, 과연 누굴까요? 기대 두근두근 하면서 보겠습니다. 지라리아. 오, 무지개! 괜찮아요. 이그니스는 괜찮습니다. 네, 파이널 판타지 15 멤버가 이제 전부 7성이 됐네요. 물론 녹티스가 이제 뭐 CG 유닛 새로 나오긴 하지만 어쨌든 파이널 판타지 멤버 다 모았네요. 쉬팜. 네, 세 번째는 네, 무지개 확정이죠. 좋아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자, 세 번째는 과연 누가 나올까요? 유피 하나 나오자. 7성 가자. 7성 좀 가자. 근데 이거 제 친구가 오늘 7성을 갔더라고요. 이제 오늘 5시 열리자마자 이제 티켓 열심히 가서 유피 7성 갔다고 하는데, 저 그 친구가 잘 뽑은 거는 저 진짜 못 뽑거든요. <laughs> 아, 그래서 되게 불안불안합니다. 좋아요. 세 번째 고! 과연 어떻게 나왔을까요? 좋아요. 첫 번째 무지개 궁극의 용기사 카인. 아, 눌러버렸네. 쿤시라. 아, 애매하다, 애매해. 에스더 7성이죠? 저 봤나요? <laughs> 제가 진짜로 말씀드렸죠? 네, FFE 오리지널 캐릭터 진짜 잘 뽑는다니까요. 네, 요렇게 결과가 나왔네요. 네, 에스더는 나오긴 7성 가긴 했는데 거의 뭐 근데 제 계정에서는 아마 거의 피규어 역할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안타깝네요. 네, 테스터를 원하시는 분한테 갔으면 좋았을 텐데. 좋아요. 어쩔 수 없죠. 아직도 UP잭스가 하나도 안 나왔기 때문에 네 번째 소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Go go go! 제발 좀 나와라. 하나만 나와줘라. 하나 확정으로 나오니까 한 개만 더 나와주면 안 되겠니? 정말 그럴 거니? 좋아요. 한번 가보도록 하죠. Go! Go go go! 과연 무지개! 아, 좋아요. 무지개 한 개 있죠. 느낌이 나쁘지 않아요. 자, 괜찮아요. 무지개 한 개 있으니까 좋아요. 아, 나 이 게임 싫어. 마키나 슈트마 있습니다. 네, 마키나 슈트마. 좋아요. <laughs> 진짜 거지 같다. 네, 좋아요. 네, 마지막 네, 8 플러스 3 소환. 네, UP가 보장되는 소환. 결국 확정을 하나 받고 하나는 어떻게 받을지 모르겠다 이거야. 이 게임은 제가 원하는 걸 진짜로 안 주기로 지금 참 유명한 것 같아. 이건 <laughs> 아, 어떻게 이러지? 지금 네, 3연타죠. 파판 세븐이 그나마 4연타죠. 어떻게 보면 에어리스 때도 사실 뭐 에어리스 뽑고 싶기도 했는데 레드 13도 많이 원했었는데 레드 13 계정에 구경조차 안 왔죠. 네, 그리고 클라우드 티파는 뭐 영상으로 남아있으니까 아실 거고요. 이번에 UP까지, UP 잭스까지 날 이렇게 괴롭히시겠다. 단 하나, 5성 단 하나 UP죠. <laughs> 아, 진짜 게임 너무한 것 같아. 아, 네, 어쨌든 UP 감사합니다. UP 하나 어떤데, 야, 7성 가야지. 근데 너무한 거 아니냐? 아, 뭐 할 말이 많은데 뭐라고 말을 못하겠다. 좋아요. 티켓을 대신 좀 까볼까요? 31장이나 있거든요. 좋아요. 일단 요거 한 6장 정도, 10장? 11장 까버릴까요? 조금 까보도록 하죠. 좋아요. 살짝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켄 짱 나고요. 또 이거 네, 이것도 <coughs> 5% 확정 10% 티켓은 좀 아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아끼고 나중에 아, 살짝 파랗길래 무지개를 기대했는데 이번에도 아니고요. 짠짠짠. 캐트시 쪼까 어둡네. 마이 어두워. <laughs> 네, 세 번째 티켓.
좋아요. 아이고, 또 파란색. 표정이 좀 어둡네요. 아니죠. 라크샤샤. 더 필요 없는 애 낫죠. 네. 아마 바레트랑 캐트시는 그래도 이번 레이드에서 이제 트마를 막 뻥뻥 뽑아낼 수 있을 거예요. 그렇게 뽑아낼 수 있다는 건 트마 코인을 빵빵 모을 수 있다는 거죠. 좋아요. 이번에는 엑스데스. 엑스데스도 5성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요. 네, 좋아요. 다섯 번째 티켓이죠. 무지개 한 장 나올 때가 됐는데 무지개가 살짝 볼 때가 됐거든요. 저는 그렇게 믿고 있어요. 믿고 있었다고 류난짱 나왔고요. 우리 어린 용기사 친구. 자, 여섯 번째 티켓. 과연 화날라 그래. 메랄드 우리 표범 아가씨 나왔고요. 자, 지금 타이밍에 사성 티켓 한 장 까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네, 유피겁니다. 과연 이거 유피예요? 잘 보세요. 뼈병. 아이 게임 싫어. 네, 치즈루였고요. 자, 다시 5장 까고 사성 티켓 한 장 딱 까는 걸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아니, 좀 나와주면 안 되냐? 좀 나와주면 안 되냐? 케이트 나왔고요. <laughs> 류드밀라, 네, 연속 마법을 주는 류드밀라 나왔고요. 좋아요. 자, 이번에는 한 번 정도 얼굴을 보고 싶다. 정말 보고 싶다. 유피잭스 케프카 나왔고요. 이제 희망이 없어지는 걸 느끼거든요. 라피스 열심히 모은 걸 털었는데 꼴랑 유피 하나. 칠성 구경도 못 해보고요. 정말 행복하기 그지없네요. 자, 이게 무지개로 바뀌어야 됩니다. 힘내요. 힘 못 냈고요. 오란 오란 오란. 마지막 티켓, 삼성 티켓, 마지막 티켓 하나 정도는 쩝.
쩝. 쪼까 어둡네요. 많이 어둡다고 진짜. 이 진짜 이휴 똥개 같으니 이휴. 네, 사성 티켓 3장 까겠습니다. 열받았기 때문에 3장 까야 됩니다. 무지개 좀 나오면 안 되니? 나한테 유피 하나 주지 않을래? 7성만 가보면 안 되니? 바레트! 바레트 너 많아진 것 같다. 나 아까 되게 많이 보이던데. 그건 나도 되는데. 유피 데리고 와 바레트야. 데리고 오지 않을래? 왜 안 데리고 오니? 자, 이게 짜잔! 쩝쩝쩝. 벨은 나왔고요. 자, 마지막 사성 티켓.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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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마크 메이디 나오면서 일단 마무리 됐고요. 열받으니까 네, 10% 티켓 한 장만 까죠. 한 장만 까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고! 아, 이거 씨 안 쓸라 그랬는데 진짜. 자, 여기서 무지개 나와줘야 돼요. 안 될 날은 안 돼. <laughs> 역시 이게 나에게 너무 힘들어요. 저에겐 아무것도 남지 않았습니다. 자, 진짜 기대했는데 나 너무한 거 아니냐? 진짜 너무하다. 진짜 너무하네. 네, 어쨌든 뽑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씨, 이씨, 어떻게 같으니. 이씨. 이휴. 아, 네, 그러면 저는 이제 또 슬픈 마음으로 유닛을 정리해야겠네요. 네, 어쨌든 네, 파이널 판타지 7 레이드 이벤트 다챠오 석상이고요. 여러분들은 반드시 저 대신에 원하는 유닛 팡팡 뽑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들 막 신샬롯도 뽑으시고 저에게 그 기운을 나눠주셨으면 <laughs> 좋겠네요. 진짜 에휴, 그지 같은 끼 같으니. 어쨌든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다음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이용.